예, 이 부분은 여름 장마 때 아주 강한 물살이 여기를 뚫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강물 옆에 물웅덩이가 생겼어요. 여기는 이제 물살이었기 때문에 얼음이 얼었고 지금 얼음을 물안경 삼아서 천천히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 바닥에 있던 게 만약에 다 걷어져서 저 뒤에 간 거면 이 바닥에도 아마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천천히 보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물고기 치어들이죠? 보이네요. 얼음 속에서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방금 한 점 취석했고요. 어, 이 자리에 있었던 겁니다. 이 자리. 물속에 한번 넣어 볼까요? 어떻게 보이는지. 예, 정확히 이 자리에 있었고요. 제가 지금 저거 일부러 닦지를 않았어요. 물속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죠. 약간 검, 희, 희고 검은데 좀 윤기 있다 싶으면 물탐을 하실 땐 일단 꺼내 보시면 좋아요. 이런, 저도 초기는 고무장갑을 했는데 이런 어깨까지 오는 긴 장갑이 있으면 좋죠. 이 얼음이 어, 물안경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잘 보세요. 여기다 물을 뿌려주면 잘 보입니다. 투명하게 돼서 물이 얼음 위로, 이 얼음이거든요. 여기 이제 뿌옇죠. 뿌려볼게요. <laughs> 선명하게 잘 보이죠? 이게 아주 얇은데 그냥 웨더를 입고 웨이더를 입고 마구 가면 웨이더가 찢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깨면서 천천히 가는 중에 지금 이 자리에서 호피석을 발견했습니다. 크지는 않고요. 약 주먹만한 크기. 물 위에 또 물을 뿌리네요. 얼음 위에. 살얼음이 올 때는 이렇게 하면 잘 보여서 좋을 것 같아요. 선명하게 보이죠?
아, 지금 아직 캐보진 않았는데요. 보이시죠? 이거 하나, 여기 둘, 이쪽에 셋. 음, 이거 세 번째 거는 긴가민가 하고 두 번째 거 하고요. 사이즈 작은데 지금 이거 이 사이즈가 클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딱 보자마자 다시 녹화 버튼을 눌렀는데요. 한번 천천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제가 촬영하면서 하기 힘들 것 같아요. 아, 지금 바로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지 않아서 손으로 그냥 뽑아 버렸고요. 이 자리 맞죠? 어, 진짜 놀랍도록 제가 저번 동영상에 올린 거랑 와, 형제 같습니다. 형제. 와, 이것도 두꺼비 모양이고요. 이렇게 받치면 될 것 같고요. 옆에 흰, 흰 돌, 차돌 비슷한 게 뭐가 들어갔고요. 이쪽으로 세워봐도 여기가 눈. 와, 보기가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엉덩이 있는 부분도 흰 무늬가 있고 바닥도 좋고요. 이 부분도 좋고요. 물로 한번 다시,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장갑을 한쪽에 걸쳐 놓고 있거든요. 촬영하기 위해서. 굴곡도 좋고 깨진 부분도 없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다 들어볼게요. 예, 방금 이 자리에서 첫 번째 거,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걸 다 꺼내 봤고요. 여기는 좀 더 천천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발이 좀씩 실어오고 있는데, 아, 너무 괜찮은 녀석을 꺼내서 그 재미가 차가움을 이기게 해주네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물 옆이고요. 첫 번째 거, 이 등에 물고임도 있고 옆모습. 와, 자, 이렇게 화면으로는 햇빛이 비쳐서 와, 정말 이쁘죠? 굴곡, 질감, 모양, 어, 이렇게, 이렇게 놔도 밑받침이 아주 좋아가지고요.
네, 괜찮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 거고요. 옆에 있던 거는 자기 호피, 자기 호피 종류 같습니다. 지금 제가 햇빛을 등져서 안 보이는데 매끄러움이 아, 아주 뛰어납니다. 이거는 호피가 아닙니다. 호피인 줄 알았는데 역시나 긴가민가한 돌은 아닐 확률이 높죠. 이거는 보자마자 아, 느낌이 엄청난 놈이 나올 것 같다 싶었는데 하, 역시나 크기도 아주 좋고요. 수마 상태도 좋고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 아, 이제 곧 해가 질 날씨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좀만 더 열심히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할게요. 예, 잠깐 사이에 이 이만한 웅덩이 안에서 주운 호피석들이고요. 이건 이제 제일 큰 거. 제가 오늘 다시 한번 혹시 헷갈릴 수, 저도 가다 보면 이게 물속에서 보면 언뜻 보면 비슷해요. 이, 이런 빛깔과 색깔을 기준으로 찾으면 되는데, 아, 콧물이 자꾸 나와 죄송합니다. 이제 물에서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래 있을 때 춥네요. 이 호피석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일단 이렇게 유리막 같은 광택이 난다고 했죠. 그리고 안에 문양이 어, 뭐 선명하다고, 음, 약간 그윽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뭐 저희 학교 다닐 때 뭐 고려 상감청자 너무 오버했나? 아무튼 약간 문양이 조잡하지 않고 고급스러워요. 안에 색감이 그윽한데 일반 이제 호피석 비슷한 화강암 종류는 문양이 또렷한데 어떻게 보면 좀 조잡스럽죠. 아유, 얘도 뭐 조잡스러우려고 하는 거 아닌데 만약 호피석 기준으로 본다면 조금 이렇게 봐보세요. 약간 얘가 조금 더 고급스럽죠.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실제로 보면 좀 그윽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깊이 있는 맛이 있어요. 이 조그마한 호피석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그런 느낌. 이 호피석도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색깔도 틀리고 다 틀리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음, 뭐 쥐호피를 보든 황호피를 보든 백호피를 보든 호피석을 이제 좀 여러 번 탐색하신 분은 딱 보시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 특유의 빛깔, 빛감, 그리고 느낌.
아, 물에 오래 있었더니 좀 춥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제 옆에도 또 물웅덩이가 많아요. 여기는 제가 봐서는 어, 저 반대쪽에서도 굴러 들어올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확률은 예전에 이 바닥에 묻혀 있다가 이번에 이제 큰 물 때 물살이 위에 부분, 그러니까 좀 가벼운 돌들은 이렇게 뒷부분으로 막 쓸려갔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러면서 예전에 윗바닥에 퇴적되어 있던 게 좀 노출됐겠죠. 이런 옆에는. 그래서 큰 물 근처나 이렇게 옆에 물웅덩이 파인 곳 있어도 한번 천천히 보시면 탐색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특이한 색깔의 호피석을 한 점 발견했고요. 음, 여기 위치는 저쪽이 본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물이 가둬져서 물웅덩이가 생긴 큰 물웅덩이고요. 아까 호피석 본 데는 이 옆쪽, 자, 저기 보이시죠? 저 위쪽 여기 였고, 그 옆에 이제 큰 물웅덩이로 와봤어요. 깊지는 않아요. 이렇게 물속은 얕은 부분은 물기 안 껴서 천천히 보고 다니시기 좋고요. 이제 근데 추워서, 추워져서 얼음이 끼기 시작하면 못 볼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여기도 뭐가 백색으로 뭐가 하나 보이네요. 차돌이고요. 예, 이쁩니다. 일반 말고 이게 보이죠? 이런 색감도 있네요. 와, 비석이. 이건 제가 이 앞에 물속에서 건져온 거고요. 이게 일반 호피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 줌을 당겨놓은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일반 호피 색깔, 감초. 예, 특이하죠. 약간 황색이면서도 분홍색이 있는, 이쁘네요. 너무 이뻐요. 와, 전체적으로 다 매끄럽고요.
수만도 좋고요. 잘 됐습니다. 거친 부분 하나 없고요. 굴곡도 좋고, 이거 여기 밑부분 <laughs> 특이하죠? 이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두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하면 호피 폭포석이 되겠죠. 호피 호피, 호피 폭포석. 발음이 잘 안되네요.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검은색으로 나올지 지금 녹색인데 호피 폭포석도 되고, 이렇게 하면 뭔가가 토끼나 뭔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것 같은 돌도 되고, 아, 아주 이쁩니다. 특이하고요, 색감도. 오늘은 선물을 많이 주네요. 이게 일반적인 호피 색깔. 자세히 볼까요? 무늬를. 그쵸? 이건 백호피의 노란색에 약간 어떻게 보면 분홍색 같기도 해요. 노란색 있는 호피. 이제 옆에 같은 색깔이라도 이건 호피가 아니에요. 아, 비슷하죠? 하지만 어, 만지는 순간 아, 아니구나 딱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이게 한, 어떻게 보면 한 끗 차이긴 한데, 아, 한 끗 차이라기보다는 좀 무게나 이런 부분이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위치는 바로 이 앞이었고요. 여기 부분 어, 물이 이렇게 모아져서 들어오는 부분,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되죠. 제가 물 경계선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길로 많은 물이 휩쓸고 지나갔죠. 이 뒤쪽에도 물웅덩이가 있긴 한데 여기는 어, 완전 빨갛습니다. 철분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물속을 볼 수가 없어요. 천천히 조금만 더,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탐색해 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바로 옆에서 호피석이 또 보였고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아.
손바닥보다 작은 호피 소품이고요. 오늘 찾은 호피들은 다 이런 비슷한 데서 다 나온 것 같아요. 큰 호피 모암이 있다면 비슷한 데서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어, 차돌석이 좀 박혀 있네요. 호피석을 찾으시려고 할 때 이제 어느 특정한 장소에 가면 뭐 보기 좋은 장소가 많아요. 아, 저기는 돌무더기가 이쁘게 있고 저기 가면 많이 있을 것 같은 장소가 있는데, 의외로 이게 이제 자기가 포인트를 정해두죠. 자기가 이제 마음에 들어하는 장소엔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laughs> 보기가 좋은 장소는 다른 사람들도 보기가 좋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사람들의 발길이 닿을 가능성이 높죠. 의외로 이제 뭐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죠. 뭐 바로 차에서 내려갖고 그 지나가는 길 내려서 얼마 안 가서 그런 부분이나, 에이 그냥 여기 한번 근처인데 보고 갈까 하는 부분, 그런 데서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지역을 욕심내시다 보면 지나칠 수도 있어요. 그냥 오늘은 한 요 정도만 봐야지 하고 천천히 걸어가시다 보면 뭐 근처에서 많이 보실 수도 있고요. 예, 좀 묻혀있는 호피석을 하나 지금 발견했고요. 아직 캐기 전입니다. 어느 정도 크기일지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얕은 곳에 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캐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지금 살짝 덮여 있는데 호피 무늬가 있습니다. 와, 등은 아주 검은색이고요. 저, 저는 약간 두꺼비 모양 호피석하고 인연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예, 보이시죠? 등에 엄청나게 많은 크레이터들이 있고요. 아마 개구리 중에 그런 개구리도 있잖아요. 알을 등에 지고 다니다가 깨어나오는 <laughs> 그런 종류의 두꺼비 개구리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아, 진짜 보기 좋습니다. 이 뒤에는 전체적으로 까만색, 돌려서 보면 밑부분 이렇게 먹어 있고요. 이 머리가 되는 부분은 이렇게 두꺼비 모양이고요. 아, 이거는 깨진 게 아니고 아주 여기 만져보면 말끔하게 잘 순화가 되어 있고요. 밑바닥도 마찬가지고 등도 평평하고, 이렇게 멀리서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 두꺼비죠. 아, 보기 좋습니다. 예. 특히 등 부분이 너무 맨질맨질하고, 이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딱 이렇게 보면 두꺼비 모양이죠. 잘, 잘 쓰네요. 뒷부분으로. 조금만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발견되는 곳이 깊은 곳도 아니고 딱 이렇게 물과 자갈이 만나는 경계선, 그 부분에서 약간 드러나 있었죠. 너무 예뻐서 한번 원거리 샷으로 잡아봤어요. 와, 햇빛에 비치니까 완전 두꺼비 같네요. 여기서 캐낸 자리고요. 크기는 한 뼘이, 잠시만요. 딱 한 뼘 정도, 두께는 이 정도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물에 일렁거림이 돌에 반사되는데 그게 카메라로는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잠시만요. 지금 호피를 제가 닦은 것도 아니지만 보이죠? 일렁거림이. 호피는 저런 반짝임이 있어요. 방금 캐낸 돌도 반짝이기 때문에 저렇게 일렁거림이 보이니까 더 예쁘죠. 지금 해는 저 정도에 떠 있습니다.
한적하고 예, 조용히 이렇게 탐석하기엔 너무 좋은 장소 같습니다. 예, 바로 근처에서 황호피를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어, 저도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깨졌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날카로워 보이기도 하고 무늬가 끝내주네요. 와, 쏘가리 같아요. 쏘가리. 황쏘가리. 이 호피 무늬를 보면 흑호피도 그렇고 쏘가리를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정말 쏘가리 무늬랑 비슷하거든요. 와, 진짜 멋집니다. 오래전에 뭐, 뭐 수만 년 전에 깨졌을 수도 있고 깨진 부분이 있긴 한데 깨졌다기보다는 지금 다 수마가 돼서 아, 매끈하네요. 매끈합니다. 화면상이라도 실제로는 이렇게만 딱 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뒤에 특히 이 부분, 이 호피가 이렇게 수마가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 자개, 꼭 자개 모양 같죠? 그래서 자개 호피라고 하는지 몰라도 황색 자개 호피, 예, 너무 멋지네요. 예, 오늘 이렇게 호피들이 많이 나와줘서 아, 저도 이렇게 좋은 촬영을 할 수 있고 너무 즐겁습니다. 예, 여기 여울로에서 건너왔고요. 이제 해가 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호피석 뭐 작은 것까지 해서 한 스무 점 정도 발견한 것 같고요. 전부 어, 그 중에 좀 이쁜 것도 많이 봐서 좀 오늘 탐석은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오면서도 바로 오면서도 뭐 모양은 별로지만 예, 이런 종류 호피석도 좀 많이 있죠. 줍고 왔는데, 어, 뭐 큰 대작, 큰 그거는 뭐 만나기 힘들지라도 천천히 보면 아직도 뭐 중간 사이즈부터 작은 사이즈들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